I got another one. Yeah. We gotta do bar for bar type shit. All right. Yeah, I'm trying to finish this bitch in ten minutes. <laughs> Punch. Yeah. Hey. Look. Hey, look. I be really in the trenches with the hood niggas. Ten toes wherever I go, yeah, I'm good, nigga. Cartiers on my face, bitch, it's old money. Yeah, I beat the pussy up like it stole from me. Bend the corner sipping potion, you know what I do. Riding around downtown with my whoop-de-whoop. She tryna suck a nigga dip, I'm like, hold on. Smoking your dead niggas fucking up the ozone. Pistol on my lap, I'm like, nigga, fuck rap. Shoot a nigga first, nigga, ain't no get back. Shorty think it's hell, told her make that shit clap. Throw that shit back like a juvenile track. Ayy, we moving militant for real, we doing real missions. We dropping down a nigga chimney like it's still Christmas. I had two hoes back to back like I'm Mel Gibson. Like Future said, I give a fuck if they was.
안녕하세요. 요즘 제가 물건들 산 게 꽤 쌓였어요. 원래 하나가 오늘 더 배송 와서 어, 그럼 어차피 다 안 뜯은 김에 하-, 오면 같이 하려고 했는데 오늘 입어야 되기 때문에 얘네 먼저 찍어볼게요. 그래서 오늘 배송 오는 거 이따 밤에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안, 안, 요즘 안 사면 죽는 병에 걸린 그런 느낌. 그러면 방구석 제 자랑쇼. 근데 제가 이번에 이쁜 거를 진짜 많이 샀거든요. 아, 뭐부터 뜯어야 될지 그냥 다 행복해요, 그냥. 일단은 이거 제가 진짜 제일 아끼는 가방부터 소개해보겠습니다. 이렇게 귀여운 스티커와 함께 동봉이 되어 왔고 진짜 놀라지 마세요. 진짜 놀라지 마세요. 짠! 대박이죠? 별. 이 별의 영롱함이 보이시나요? 진짜 예쁘죠? 어때요? 진짜 예쁘죠? 아니 그리고 제가 생각보다 너무 얇으면 어떨까 걱정했거든요. 아 전혀. 완전 탄탄하고 이렇게 안에도 수납할 수 있는 단추도 있, 주머니도 있고 여기도 주머니 두 개나 있고 똑딱이어서 좋고 근데 이 끈이 있는데 애매한 느낌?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 이렇게 영롱하게 별이 박혀있어요. 여름에 특히 잘 매겠죠? 그래서 오늘 이 가방을 들고 싶어서 뒤에다 두고 다음은 오케이, 잡화, 잡화 먼저 해볼게요. 이것도 진짜 놀라시면 안 돼요. 짠! 벨트인데 대박이죠? 제가 요즘 약간 스터드에 빠진 것도 없지 않아 있긴 한데 이건 진짜 모델 컷을 보, 보시면 안 살 수가 없어서 저는 무신사 라이브로 제일 첫 선 공개가 됐는데 그때 기다려서 바로 샀습니다. 근데 이게 뭔가 처음에 과해야 할까 싶어서 저도 조금 고민을 하긴 했거든요. 근데 일단 그냥 무지티에다 청바지 입고 이것만 해주면은 바지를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보세요. 그냥 밋밋하잖아요. 이렇게 그냥 티에다가 파, 청바지 밋밋해. 밋밋하죠? 근데 얘를 한번 제가 착용을 해볼게요. 아니 이것 봐, 이거 보세요. 그냥 얘만 하나 더 입어줬는데 지금 그냥 깔롱 부리는 사람, 깔롱 부릴 줄 아는 사람 돼버렸잖아요, 지금. 어때요? 저 진짜 잘 샀죠? 제가 오늘 어떻게 입고 싶었냐면 마침 이제 이 가방이랑 이렇게, 어, 이렇게 입고 싶었거든요, 오늘은. 어떤가요? 진짜 진짜 만족스러워요. 완전 그냥 너무 잘 샀어요. 오케이, 다음, 다음은 오들리 워크샵. 그래서 제가 구매를 했는데 사실 얘는 조금 입어서 택이 없어요. 먼저 입었거든요. 이것도 진짜 놀라지 마세요. 이 디테일 어쩔 거예요, 진짜. 대박이죠? 근데 얘도 저한테는 많이 비쌌습니다. 근데 고민하다가 마침 세일을 조금 할 수 있어서 이렇게 얘는 입고 나갔으니까 사진을 이렇게 첨부해 볼게요. 입으면 요런 디테일이 진짜 예뻐요. 근데 저는 앞에서 사실 보이는 것도 마음에 당연히 들었는데 진짜 마음에 든 거는 이게 뒤에서, 그래서 저는 약간 뒷부분에서 보이는 게 진짜 더 마음에 들었던. 이런 티는 오들리 워크샵밖에 없기 때문에 안 살 수 없었어요, 비싸도. 사실 제가 고민하느라 늦게 사서 조금 계절감이 지났다고 생각을 했는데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잘 입고 있어요. 추천! 그 다음에는요, 제가 이번에 얘랑 완전 찰떡인 치마를 구매했거든요. 제 전 브이로그에 나오는데 엔조블리스 치마랑 얘랑 아주 찰떡이에요. 근데 마침 또 세일을 많이 하고 있어서 제가 세일하면은 또 사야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샀습니다. 얘는 그냥 진짜 뭐 흔히 아는 반팔 티라고도 할 수 있는데 요런 잔 스트라이프에 요런 파란, 초록색 조합은 또 사실 못 봤어서 그래서 여기 포에브 제품인데 여기 이렇게 자수가 들어가 있고 이거, 이런 거 있으면 사실 여름에 되게 잘 입잖아요. 여름에 그냥 사실 어디에나 코디하기 좋고 그리고 제가 얘랑 잘 어울릴 것 같다고 한 치마가 이렇게 입으면 예쁘겠죠? 이것도 입어볼게요. 내친 김에. 사실 이 티는 저한테 핏이 너무 예쁘고 그냥 이렇게 청바지에만 입어도 예쁜데 따란 이렇게 입어주면은 너무 예쁘죠? 이렇게 색감 조합이 아주 그냥 찰떡입니다. 예쁘죠? 이 면이 진짜 좋아요, 이 티셔츠가. 컬러감이 또 포인트 줘서 완전 또 너무 심심하지 않고 그래서 클래식한데 또 좀 cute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진짜 추천하는 아이템입니다. 그 다음에는 이 블랙업 티도 입어볼게요. 아니 이거는 진짜 그냥 무조건 사야 돼. 이거 보자마자 사셔야 돼요. 이게 만, 만 원대였거든요. 만 팔천 원인가? 근데 진짜, 진짜 대박이에요 이거. 봐보세요. 이런 좀 그냥 넓은 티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를 어떻게 입고 싶어서 샀냐면 한쪽을 내려. 이렇게. 지금 약간 이런 느낌 아시죠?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는 이걸 샀는데 아직 안 왔거든요. 그래서 그냥 있는 나시랑 이렇게 보여드린 거긴 한데 홀, 홀터넥 나시 그거랑 입으면 진짜 예쁠 것 같아요. 좋아요. 진짜 너무 예쁘잖아요. 이렇게 너무 예쁘지 않아요? 진짜? 이렇게 한쪽으로 내려서 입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기도 안 길어. 전 긴 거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레이어드 할 수 있게 해서 입으면 어머나 그냥 hot girl이잖아. Hot girl은 아니지만 어쨌든 그런 느낌. 그리고 나시를 입은 김에 이 브랜드 멜빌에서 산 이 나시탑도 소개를 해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안에 나시랑 같이 입어줬고 이렇게 끈이 있거든요. 이거를 뒤에서 묶는 거예요. 그래서 얘도 이렇게 이런 셔링이나 이런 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어깨가 진짜 넓은데 약간 어깨 넓은 사람한테 딱 어울리는 나시. 원래 그 어깨 넓으면 끈나시 같은 거 입으면 어깨가 더 부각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는 괜찮다. 어깨를 충분히 이렇게 보완을 해줘서 제가 원래 나시를 진짜 안 사는데 얘는 입자마자 어, 어깨가 안 넓어 보이고 예쁜 거예요. 그래서 샀습니다. 그러면 이제 대망의 마지막. 마지, 아, 마지막은 아니다. 이따 <laughs> 제가 짠! 요 바버를 소개해 볼 건데요. 아, 이것도 진짜 고민을 많이 했어요. 살까 말까. 근데 과연 어떤 걸까요? 얘도 놀라지 마세요, 진짜. 진짜 제가 진짜 자신 있는 것 중에 하나. 그냥 무조건 예쁘다. 자, 따라따라따라. 레인부츠인데 대박이죠? 제가 이 체크 때문에 샀어요, 진짜. 너무 예쁘죠? 이거는, 이거는 제 오월 브이로그에 나오는데 제가 그 현대백화점 저기 신촌에 있는 걸 갔다가 이게 매대에 있는 거예요. 아니 이걸 보자마자 어떻게 안 사요? 그래가지고 엄청 고민하다가 샀습니다. 제가 이백삼십, 뭐 뉴발란스 이런 거 이백이십오 신고 하는데 얘는 사 사이, 삼 사이즈는 딱 맞고 사 사이즈는 신어봤을 때 조금 널널했거든요. 근데 고민을 하다가 레인부츠는 좀 딱 맞는 것보다는 좀 널널하게 땀이 차니까 신는 게 좋다고 하셔서 사로 구매를 했습니다. 짠! 아주 귀엽습니다. 자세가 이상하지만 어, 이거 어쨌든 진짜 귀엽고 네이비색이 음, 검정 같아 보이는데 엄밀히 따지자면 네이비색이고 앞에 바버 이렇게 이렇게까지 이따 하나 배송 오는 것까지 해서 지금 이 디테일들 보이시죠? 이렇게 제가 지금 막 들어와서 살짝 텐션이 떨어졌을 수도 있어요. 이거는 아수라 제품이에요. 바로 짠! 반팔인데요. 요즘 제가 약간 원숄더에 빠졌어요. 그래서 또 원숄더. 요즘 빠진 게 원숄더랑 스터드거든요. 이게 저의 이제 니즈를 완벽히 충족한 그런 제품이어서 보자마자 얘도 샀습니다. 얘는 애초에 원숄더 제품이에요. 그래서 보시면은 애초에 이렇게 내려가 있고 여기만 이렇게 어깨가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짠! 이렇게. 그리고 면도 엄청 짱짱하고 이게 지금 아, 택이 여기 달려있어가지고 제가 안으로 넣느라고 여기가 조금 이렇게 올록볼록하긴 한데 만약에 뭔가 어깨 너무 부담스러우면 안에 나시 입고 입어도 될 것 같아서 이렇게 마지막까지 알차게 한번 자랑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제 자랑템들이 모두 끝났습니다. 자랑말, 자랑할 만했죠? 이렇게 예쁜데 어떻게 자랑을 안 하냐고요.
Go, go, go.
오늘 제 자랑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Hey, hey. <laughs> Yeah.
그럼 안녕! 열심히 자랑했더니 지금 난장판이에요.
Say goodbye, it's much too late.
이제 청소해야 합니다.
Gotta come now, wanna find this way. When I go down, wanna go my way. Nothing low, I was down so straight, don't let go.